안녕하세요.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 저는 뭐 백수 상태니까 월요일이라고 해서 뭐 다르진 않지만 한 주의 시작이니까 기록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절대 휘젓지 마. 마리나가 경고했다. 왜? 모든 게 변해버릴 거야. 뭐가 바뀌는데? 너의 인생. 그래서 나는 몰래 빨대를 휘저었다. 퍼허허. 자기소개고.
자기소개?
어.
아, 뭔데 이거?
아, 시간 끝났습니다.
뭔데? 시간을 줘야 될 거야 이거. 오늘은 맥주를 먹기로 했어요. 그래서 맥주 티를 맥
언행일치를 잘하시네요.
맥주를 마시려고 맥주 티를 입고 왔습니다.
지금 뭐 하시나요?
저 이제 공부하려고요.
왜요?
묻지 마세요.
<laughs> 아까 다 말했잖아요. 시험 기간이래. 우와. 여기 핫스팟에 이재용의 아이폰이 있어.
응. 여기에 부자가
이재용이 노하겠는걸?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쿠로미 대리입니다. 아주 똑똑합니다. 기업에선 이 인재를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너무 굴리시지 말고요.
와.
왜 인싸 같아요.
진짜 내가 사 년 동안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
그 안에 좀 가지. <laughs> 그렇게 먹고 싶었으면 갔겠다.
거의 뭐 천만 원 하는 줄.
맨날 노는데.
책을 반드시 읽어야 할까요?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.